드럼 세탁기 자동세제 투입 장치 사용 방법. 세제 자동 투입 장치는 매번 세제를 붓지 않아도 적정량의 세제를 알아서 투입해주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세탁할 수 있으며 세제의 정량 사용으로 경제적입니다. 액체 세제 자동 투입함. 세제함의 손잡이 부분을 충분히 깊게 잡은 상태로 세제함을 당겨주세요. 액체 세제 자동 투입함의 뚜껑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빼주세요. 액체 세제 자동 투입구에 액체 세제를 넣어주세요. 액체 세제 자동 투입함의 뚜껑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 끼워주세요. 투입량을 선택하기 위해 세제 투입량 버튼을 눌러 투입량을 설정해주세요. 초기 설정값은 표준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세탁물 상태에 따라 조절해주세요. 농도를 선택하기 위해 세제 투입량 버튼을 삼 초 동안 길게 눌러주세요. 일은 보통, 이는 두 배, 삼은 세 배를 나타냅니다. 완료되었으면 세제 투입량 버튼을 삼 초 동안 길게 눌러 변경사항을 확인합니다. 유연제 자동 투입함. 세제함의 손잡이 부분을 충분히 깊게 잡은 상태로 세제함을 당겨주세요. 유연제 자동 투입함의 뚜껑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빼주세요. 유연제 자동 투입구에 유연제를 넣어주세요. 유연제 자동 투입함의 뚜껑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 끼워주세요. 투입량을 선택하기 위해 유연제 투입량 버튼을 눌러 투입량을 설정해주세요. 초기 설정값은 표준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세탁물 상태에 따라 조절해주세요. 농도를 선택하기 위해 유연제 투입량 버튼을 삼 초 동안 길게 눌러주세요. 일은 보통, 이는 두 배, 삼은 세 배를 나타냅니다. 완료되었으면 유연제 투입량 버튼을 삼 초 동안 길게 눌러 변경사항을 확인합니다. 수동 세제함. 수동 세제함을 사용하려면 표시부 세제 자동 투입의 세제 투입량 표시등이 꺼져 있는지 확인하세요. 꺼져 있지 않다면 세제 투입량 버튼을 눌러 투입 안됨으로 변경해주세요. 필요한 경우 세제 제조업체에서 제시한 대로 세제를 직접 추가해주세요. 수동 세제함에 가루 세제를 사용할 때는 최대선을 넘기지 마세요. 세탁 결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